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하신 형광 중에 나가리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짐을 내려놓고 빛난 왕관을 받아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가길 다간 후에. 주의 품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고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왕관을 받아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니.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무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왕관을 받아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주 하나님께 무한한 영광 드립니다.